네, 반갑습니다. 현대기아 에, 블루투스 오디오 에, 트위터 스피커 업그레이드 교체 전문점 글라스존입니다. 에, 오늘은 포터와 봉고에 에, 많이들 작업하는 에, 트위터 스피커, 에, 고음 스피커가 없기 때문에 음악을 좀 에, 듣는 고객님들이 에, 많이 교체하는 트위터 스피커, 문짝 위에 백밀러 옆에 붙어있는 고음 트위, 트위터 스피커 다들 아시죠? 에, 그거를 장, 장착하면 에, 음이 에, 잔잔하게 나옵니다. 아, 근데 그거를 장착할 때 에, 보통 이런 에, 스피커 배선, 짜투리 배선인데요. 이렇게 색깔도 검정색이고 이십오 센티미터 밖에 안 되기 때문에 결국은 여기서 한 번 더 연장해서 자, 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극성도 확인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일반인이 업체 가서 시공을 하는데요. 비용도 만만치 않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 글라스존에서 여기 보시면 예, 길이가 약 팔백 밀리미터 정도 되고요. 문짝 뜯으면 밑에 저음 스피커까지 바로 한 번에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색상이 있는데요. 밤색과 흰색입니다. 그 스피커에 보면 밤색하고 흰색이 있는데 같은 색상끼리 연결하기, 연결하면 되기 때문에 굳이 업체에 가서 작업을 않고 개인이 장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세팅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가격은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트위터 스피커는 부속가게에서 주문하시고 어, 이 제품만 네이버 스토어에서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 이 제품은 예, 경기도 안산에 사시는 고객님이 주문하셨고요. 장착은 예, 본인이 직접 장착할 예정입니다. 저희 글라스존은 예, 현대기아 예, 화물트럭 예, 전문점인데요. 예, 저희 글라스존 공식 유튜브나 블로그를 보시면 예, 블루투스 오디오, 핸들 열선, 예, 블랙박스, 크루즈 컨트롤, 하이패스 룸미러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핸들 비상등, 레버 비상등, 후진시 둥둥둥, 제네시스 크락션, 예, 전방 사운드 여러 가지 자료가 있기 때문에 보시고 필요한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글라스존 센터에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